저는 종종 집 근처 공원에 나갑니다. 벤치에 앉아 책을 보거나 기구를 이용하여 근력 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구경하거나 엄마와 함께 놀고 있는 어린아이들을 바라보며 옛날을 회상하기도 합니다. 차분하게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뭔가 허전하고 공허한 마음이 스치고 지나갑니다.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나는 용기를 내어 영상 편집 공부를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선생님, 저 영상 편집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요. 잘할 수 있을까요?
아예 처음에는 누구든지 잘 못하죠. 어렵고요. 근데 제가 쉽게 잘 알려드릴 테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예, 잘 알았습니다.
예.
잘 배우겠습니다.
예.
며칠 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양재 느티나무 쉼터 영상 편집 워크숍 과정에 참여하여 공부를 합니다. 처음에는 뭐가 뭔지 모르지만 조금씩 이해가 되고 흥미가 생깁니다. 그리고 선생님께 질문도 해봅니다.
선생님, 컷 편집은 어떻게 하죠?
<laughs> 예, 정 선생님, 컷
모르면 강사 선생님께 물어보면서 나만의 영상 세계에 빠져봅니다. 선생님께서 백문이 불여일터치라고 하셔서 틈만 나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주변에서 칭찬을 해주고 선생님께서도 잘한다고.
집에서 또 예습도 복습도 열심히 하시니까 지금은 뭐 실력이 아주 그냥 전문가급이 됐습니다. 또 수업에 참여하시면서 생활이 재밌다고 하니 참 보기가 좋습니다.
모르면 강사 선생님께 물어보면서 나만의 영상 세계에 빠져봅니다. 선생님께서 백문이 불여일터치라고 하셔서 틈만 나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주변에서 칭찬을 해주고 선생님께서도 잘한다고 격려를 해줘 힘이 납니다. 벌써 영상에 입문한 지 3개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3개월 사이에 엄청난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공원 벤치에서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양재 느티나무 쉼터 가는 날이 기다려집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모르고 영상 편집을 시작했는데 배우면 배울수록 흥미가 생기고 실력이 늘은 것 같아서 많이 보람을 느낍니다.
내가 만든
앞으로 더 많이 배워서 영상제도 출품하여 상도 받아보고 싶습니다.